그리고 지금 오늘 위원님들께서 어, 가장 많이 질의하신 내용 중에 하나가 임윤주 기획실장에 대한 질의 아닙니까? 네, 위원장님도 들으셨겠죠? 지금 그런데 이 이민, 임윤주 기획실장과 관련해서 지금 사실관계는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임윤주 기획실장이 제보를 했느냐 안 했느냐의 문제인데 임윤주 기획실장은 절대 자기가 제보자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 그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과 김진욱 공수처장은 제보자가 임윤주 기획실장이 맞다, 이렇게 진술하고 있는 겁니다. 다 이것이 법, 우리 국회의 아, 그, 그 증언으로 나온 진술들입니다. 그러면 누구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위원장님, 위원장님께 질의 드린 겁니까? 누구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글쎄, 거짓말인지 그게 뭐 착오에 의해서 그렇게.
아, 이건 착오는 나올 수가 없잖아요.
아니, 그, 제가, 아니, 제가 사실관계를,
그러니까 누구, 누구 하나는, 아니, 아니 지금 게, 가만히 계세요, 위원님들.
어, 말씀하세요.
제 질의 시간이니까 조용히 계시고, 그러니까 위원장님, 법률가로서도 이거는 말하는데 누구 하나는 진실이면 누구 하나는 거짓 아닙니까, 지금 상황이.
아니, 저는, 예, 예. 아니, 저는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다고 봅니다.
아니, 어떤 부분에서 그렇죠? 어떤 가능성, 착오요? 그러면? 착오?
아니, 예.
지금 임윤주 기, 기획실장은 착오일 수는 없죠. 본인의 당사자의 일이니까.
그렇죠. 예, 본인의,
그러면 사무총장과 유병호 사무총장과 김진욱 공수처장이 착오를 일으켰을 가능성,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죠. 볼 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두 사람이 착오가 아니고 사실대로 어, 그 진술했다고 하면 임윤주 기획실장이 위증인 거죠.
아니, 글쎄, 그거 제가 <laughs> 위증이다, 아니다. 작년에 저 사람이, 아니, 위원장님, 작년에 제가 저 사람이 주, 아닙니다.
참 위원장님, 어떻게 보면은 검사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셨고 법률가인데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흐르시는 건 참 유감스럽습니다.
저 사람이 뭐라고 증언했는지 제가 모릅니다. 아니, 제가 작년에 뭐라고 했는지 모릅니다.
작년에 아까 여태까지 구, 여기 국감장에 계시면서 다른 위원님들이 질의하는 거 못 보셨어요? 지금 여러 명이 하셨지 않습니까? 여기 피피티 다 띄우고.
아니, 말씀해 보세요. 그래서요.
위원장님, 여태까지 피피티 위원님들이 하시는 거 안 보셨어요?
예. 아니, 그래서, 아니, 봤습니다만, 아니, 봤는데요.
국감 날로 하시는 겁니까?
예.
거기 녹취록이랑 그 회의록 다 띄우셨잖아요.
예, 그래서요.
거기에서 뭐라고 했긴요? 제보자가 아니다 얘기했고, 김진욱 처장이랑은 제보자가 임윤주 비서실장이 맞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녹취록 아니 회의록에 다 나와 있는 거 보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요.
그러면 누가 거짓말을 해야 하는 겁니까? 누구 하나는 거짓말을 해야지 이게 맞는 상황 아니에요.
어, 그럴 수 있죠. 예.
여태까지 검사 생활을 정말 어떻게 하셨는지 의문스러울 정도입니다.
아, 얘기하세요. 그렇게 모욕적인 말씀 마세요.
그 다음엔요. 네.